네, 안녕하세요. 보내주신 자료들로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시간입니다. 오늘은 뭐랄까, 우리 마음속 생각부터 사회 변화, 또 지구의 미세한 움직임, 그리고 아주 근본적인 본능까지 정말 다양한 주제를 넘나들어 볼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 자료들 진짜 흥미로운 조합이에요. 보면 인간 심리에서 시작해서 거시적인 사회 변화, 자연현상, 그리고 진화적 본능까지 쭉 이어지거든요. 각 자료에 담긴 그 핵심 메시지가 뭔지 한번 파헤쳐 보죠.
네, 첫 번째 자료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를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. 뭐 이런 내용이네요. 저도 가끔 나는 운전 좀 잘하는 편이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이게 흔한 건가 봐요.
아, 맞아요. 바로 그게 레이크 워비곤 효과라고 하는 거죠. 그 모든 아이들이 평균 이상이라는 가상의 마을 이름에서 따온 건데요.
아하.
실제로 그 고등학교 졸업반 학생들 대상으로 한 조사가 있는데 결과가 진짜 놀라워요. 70%가 리더십이 평균 이상이다 이렇게 답했고 평균 이하다 이렇게 답한 학생은 단 2%밖에 안 됐어요.
와, 2%요? 진짜 적네요.
그쵸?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능력? 이거는 뭐 거의 60%가 자기가 상위 10% 안에 든다? 25%는 아예 상위 1%라고 답했고요.
허허, 대단한 자신감이네요.
네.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런 긍정적인 편향이 얼마나 강한지 이걸 딱 보여주는 결과죠. 물론 뭐 객관적인 현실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, 그걸 아는 게 중요하겠죠?
흥미롭네요, 진짜. 아, 그렇게 우리 내면의 시선도 중요하지만 또 외부 사회 변화도 우리 삶에 영향을 크게 주잖아요. 다음 자료는 사회 발전이 여행이라는 걸 어떻게 바꿔놨는지 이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특히 19세기 산업혁명 이후가 큰 계기가 됐죠. 임금이나 노동 조건이 좀 나아지면서 여가 시간이 늘어나고 결정적으로 교통수단이 발달했잖아요.
네, 그렇죠. 철도 같은 거요.
네, 영국에서는 철도가 생기면서 블랙풀이나 브라이튼 이런 해안 휴양지가 엄청나게 성장했고요. 또 캐나다 같은 경우는 대륙 횡단 철도 덕분에 밴프 스프링스 같은 그런 유명 호텔들이 생길 수 있었죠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그 이후에는 항공 운송이 발달하면서 이건 뭐 말 그대로 전 세계가 여행지가 된 거고요. 결국 이런 사회 기반 시설 발전이 우리 여가 생활, 더 나아가서는 삶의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은 셈이죠.
네, 사회 기반 시설처럼 지구 자체의 변화도 우리한테 영향을 준다는 건데 자료 중에 그 빙하 녹는 거요. 이게 지구 자전 속도, 그러니까 하루 길이에 영향을 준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.
이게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? 와, 이건 스케일이 정말 크네요.
네네. 놀랍지만 이게 사실이에요. 그 빙하가 녹아서 해수면이 올라가면 늘어난 물의 무게 때문에, 중력 때문에요. 물이 적도 쪽으로 좀 더 쏠리게 돼요.
아, 적도 쪽으로요?
네. 그래서 지구 모양이 아주 미세하게 적도 부근이 살짝 더 불룩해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는 거죠.
오,
이게 마치 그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팔을 벌리면 회전 속도가 느려지는 거랑 같은 원리예요. 지구가 아주 미세하게 느려지는 거죠.
진짜요? 매년 조금씩요?
네. 매년 뭐 수 미리초 정도 변화라서 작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계속 쌓인다는 게 중요해요. 실제로 공룡 살던 시대에는 하루가 지금보다 짧아서 한 23시간 정도였다고 하죠.
와, 23시간이요. 정말 신기하네요. 지구의 물리적인 변화부터 우리 안의 심리까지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마지막 자료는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인 것 같아요. 인간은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어딘가에 소속되려는 욕구가 강할까? 뭐 이런 거요.
네, 이건 진화적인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어요. 아주 오래전부터요. 집단에 속하는 게 생존하고 번식하는 데 유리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성향이 자연 선택됐다고 보는 거죠.
아, 생존이랑 번식이요?
그렇죠. 무리 지어 살면 자원도 나누고 아플 때 서로 돌봐주고 또 포식자로부터 같이 방어하고 뭐 일도 나눠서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었잖아요.
네네.
특히 뭐 자원 같은 거 두고 다툴 때 개인이 집단을 이기긴 어렵죠. 그리고 또 집단 안에서 잠재적인 짝을 만나기도 쉽고 부모가 함께 아이를 키우는 게 자녀의 생존 가능성을 훨씬 높여줬고요. 혼자 키우는 것보다는 여럿이 같이 돌보는 게 훨씬 안전했으니까요.
그렇군요. 결국 우리가 스스로를 어떻게 보는지부터 시작해서 사회와 기술의 발전, 또 지구 환경의 변화, 그리고 우리 안에 깊이 박힌 진화적인 본능까지. 와, 진짜 넓은 범위의 연결고리를 본 것 같아요, 오늘.
네, 맞아요. 이게 다 각기 다른 분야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인간과 환경, 그리고 시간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지금의 우리, 그리고 지금의 세상을 만들었는지 이런 통찰을 주는 거죠. 이 자료들이 우리 자신과 또 우리가 발딛고 사는 이 세상을 좀 더 다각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.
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, 이걸 통해서 여러분은 자신과 또 주변 세계를 어떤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셨나요? 특히 그 생존을 위해서 우리 유전자 깊숙이 새겨졌다는 소속감이라는 본능 있잖아요. 이게 오늘날 이 복잡한 현대사회 속에서 나의 어떤 선택이나 관계, 그리고 사회 현상 전반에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을지 한 번쯤 곱씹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던져보는 마지막 질문입니다.